사람들은 당신이 입을 열기 전 이미 당신을 어떻게 대할지 결정합니다. 살다 보면 억울한 상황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분명 똑같은 말을 했는데 어떤 사람은 존중받고 어떤 사람은 이유 없이 가볍게 취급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 차이가 뭘까 오래 고민해 본 적이 있었습니다. 성격 때문일까요? 사회적 위치 때문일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 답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바로 외모와 태도에서 시작된다는 것. 흐트러진 모습은 사람들에게 잘못된 신호를 줍니다. 대충 대해도 되겠지. 그런 오해가 우리가 원치 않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반대로 단정한 옷차림은 말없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나를 소중히 여긴다. 이 메시지는 강한 힘을 가집니다. 상대의 말투가 바뀌고 태도가 달라지고 우리를 함부로 대하지 않게 만듭니다. 심리학에서도 스스로를 존중하는 사람을 타인도 쉽게 무시하지 못한다고 말하죠. 그래서 외모를 가꾸는 일은 남보다 잘 보이려는 허영이 아닙니다. 나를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만드는 심리적 방패입니다. 오늘 하루 잠시 거울 앞에 서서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돌아보면 어떨까요? 우리가 스스로를 대하는 방식이 세상이 우리를 대하는 방식을 바꿉니다. 외모는 단순한 꾸밈이 아니라 존중을 지켜내는 방패입니다. 그리고 그 방패는 스스로 챙길 때 가장 단단해집니다.